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한국어를 공부해 봅시다. 자, 우리는 지금 오 과를 공부하고 있고요. 은행, 은행 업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네 개의 대화문을 공부했고요. 오늘은 응용 대화문을 살펴볼 텐데요. 우리 교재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는 어떤 내용을 공부했습니까? 자, 첫 번째로는 통장을 만들다, 통장 개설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두 번째로는 인증서, 옛날에는 공인인증서, 지금은 공동인증서라고 얘기한다고 그랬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환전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돈을 바꾸다, 이런 의미였죠. 네 번째로는 송금, 돈을 보내다, 이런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자, 오늘은 첫 번째로 돌아가서 돈을 맡기고 싶어요. 그래서 통장을 만들고 싶어요. 이것과 비슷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매월 똑같은 돈을 계속 넣습니다. 이런 형태로 돈을 맡기는 것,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임준 씨가 어떤 은행에 매월 삼십만 원, 그 다음 달도 삼십만 원, 그 다음 달도 삼십만 원 이렇게 계속 돈을 내면 이 은행에서는요, 이 삼십만 원씩 약속한 돈을 확인하고 이자, interest, 이것을 좀 더 많이 줍니다. 자, 이런 형태를요, 적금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적금의 형태는요, 은행과 어떤 약속을 했습니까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내용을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적금을 하나 넣으려고 하는데요. 네. 혹시 알아보고 오신 상품이 있으세요? 아니요. 제가 돈이 많지는 않아서 아주 조금씩만 넣으려고 하는데요. 십만 원씩도 괜찮을까요? 그럼요, 고객님. 당연히 가능하지요. 오히려 한도액이 있어서 오십만 원씩 이상은 안 되는 상품이 있고요. 적게 넣는 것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럼 보통 이자는 얼마나 되나요? 이율은 상품마다 다른데 요즘 이율은 일 점 일 퍼센트 정도예요. 아, 그래요? 생각보다 적네요. 네, 기본금리는 그런데 만기일까지 적금 해지하지 않고 유지하시면 우대금리 적용되고 추가 조건을 충족하시면 또 우대금리가 적용되기도 해요. 우대금리 조건은 뭐예요? 급여 이체 통장을 저희 은행으로 하시면 금리 우대 받으실 수 있어요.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저요?
어, 저는 올해 서른둘인데요. 아, 잘 됐네요. 그럼 청년 우대 금리 적용이 되시거든요. 이 적금 상품에 가입하셔서 급여 통장을 저희 계좌로 설정하시면 삼 퍼센트까지 이자를 받으실 수 있어요. 오, 그래요? 그러면 그걸로 가입하고 싶어요. 네, 잠시만요. 가입 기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일 년짜리도 있고 이 년짜리도 가능하세요. 우선 일 년만 해볼게요. 네. 그럼 급여 이체 조건과 청년 우대 금리 적용해서 삼 퍼센트 이율로 가입 도와드릴게요. 일 년 이내에 해지하실 경우에는 금리 우대 적용이 취소될 수 있어요. 이 부분 꼭 알아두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같이 내용을 살펴볼게요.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적금을 하나 넣으려고 하는데요. 자, 이 적금이라는 것은 매월 똑같은 돈을 내기로 약속하는 것을 이야기하죠. 네, 혹시 알아보고 오신 상품 있으세요? 은행에서의 상품은요, 적금, 보험 이런 금융 상품을 이야기하는 거죠. 아니요, 제가 돈이 많지는 않아서 아주 조금씩만 넣으려고 하는데요. 십만 원씩도 괜찮을까요? 자, 아주 적은 돈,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십만 원이 아주 적은 돈이라고 생각했고 괜찮아요? 라고 물어본 거죠. 그럼요, 고객님. 당연히 가능하지요. 네, 당연히 가능합니다. 적은 돈도 은행과 약속하고 그 돈을 넣으면 괜찮습니다. 오히려 한도액이 있어서 오십만 원씩 이상은 안 되는 상품이 있고요. 적게 넣는 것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적게 넣어요? 괜찮아요. 그런데 너무 많이 넣어요? 문제가 됩니다. 그렇게 약속할 수가 없어요. 오십만 원의 한도, 한계가 있는 경우도 있다고 얘기했죠. 그럼 보통 이자는 얼마예요? 자, 영어로 하면 interest가 되겠죠. 이율은 상품마다 다른데 요즘 이율은 일 점 일 퍼센트 정도예요. 자, 이 이율이라는 것은 이자 퍼센트를 얘기하는 거죠. 아, 그래요? 생각보다 적네요. 네, 기본 금리는 그런데 만기일까지 적금 해지하지 않고 유지하시면 우대금리 적용되고 추가 조건을 충족하시면 또 우대금리가 적용되기도 해요. 자, 이 금리라는 것은 은행에서의 이율, 이율과 똑같은 말이고요. 방금 일 점 일 퍼센트라고 얘기했죠. 자, 이 만기일은 약속한 날 중에서 마지막 날을 얘기합니다. 언제까지 적금을 넣겠습니다. 오 년 동안, 십 년 동안 넣겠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만기일, 마지막 날이 되겠죠. 만기일까지 적금을 취소하다, 해지하다 라고 하고요. 취소하지 않고 끝내지 않고 약속한 날짜까지 지켰어요. 그러면요, 더 좋은 혜택, 더 좋은 것을 줍니다. 그러니까 기본 이율, 이자 퍼센티지에서 더 올려준다라는 얘기예요. 그것을 우대라고 표현을 하죠. 추가 조건 플러스 되는 조건을 만족시키면, 충족시키면 우대금리가 적용되기도 해요. 자, 우대금리 조건, 이 추가 조건은 무엇이 있습니까? 급여 이체 통장을 저희 은행으로 하시면 금리 우대 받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자, 이 급여라는 것은 월급이죠. 회사에서 일을 하고 돈을 받을 때 그것을 월급이라고 하는데 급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급여를, 이 월급을 어떤 통장으로 받아요? 입금 받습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있는 은행으로 바꾸면 적금 이자 퍼센티지를 더 높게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이를 물어봤어요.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저요? 저는 올해 서른둘인데요. 삼십이 세네요. 아, 잘 됐네요. 그럼 청년 우대 금리 적용이 되시거든요. 자, 나이에 따라서 이렇게 퍼센티지, 이자 퍼센티지가 높아질 수 있다는 거죠. 이 적금 상품에 가입하셔서 급여 통장을 저희 계좌로 설정하시면 삼 퍼센트까지 이자를 받으실 수 있어요. 급여 이체 통장을 우리 은행으로 하고 나이도 서른둘이니까 이렇게 삼 퍼센트까지 이자가 높아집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오, 그래요? 그러면 그걸로 가입하고 싶어요 라고 했고요. 네, 잠시만요. 가입 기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일 년 약속, 이 년 약속 있습니다. 일 년짜리도 있고 이 년짜리도 가능하세요. 음, 우선 일 년만 해볼게요. 네, 그럼 급여 이체 조건과 청년 우대금리 적용해서 삼 퍼센트 이율로 가입 도와드릴게요. 일 년 이내에 해지하실 경우에는 금리 우대 적용이 취소될 수 있어요. 이 부분 꼭 알아두시고요. 자, 아까 설명했던 부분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이 해지라는 것은 중간에 취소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적금을 하나 넣으려고 하는데요. 네. 혹시 알아보고 오신 상품이 있으세요? 아니요. 제가 돈이 많지는 않아서 아주 조금씩만 넣으려고 하는데요. 십만 원씩도 괜찮을까요? 그럼요, 고객님. 당연히 가능하지요.
오히려 한도액이 있어서 오십만 원씩 이상은 안 되는 상품이 있고요. 적게 넣는 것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럼 보통 이자는 얼마나 되나요? 이율은 상품마다 다른데 요즘 이율은 일 점 일 퍼센트 정도예요. 아, 그래요? 생각보다 적네요. 네, 기본금리는 그런데 만기일까지 적금 해지하지 않고 유지하시면 우대금리 적용되고 추가 조건을 충족하시면 또 우대금리가 적용되기도 해요. 우대금리 조건은 뭐예요? 급여 이체 통장을 저희 은행으로 하시면 금리 우대 받으실 수 있어요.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저요?
어, 저는 올해 서른둘인데요. 아, 잘 됐네요. 그럼 청년 우대 금리 적용이 되시거든요. 이 적금 상품에 가입하셔서 급여 통장을 저희 계좌로 설정하시면 삼 퍼센트까지 이자를 받으실 수 있어요.
오, 그래요? 그러면 그걸로 가입하고 싶어요.
네, 잠시만요. 가입 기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일 년짜리도 있고 이 년짜리도 가능하세요.
우선 일 년만 해볼게요.
네, 그럼 급여 이체 조건과 청년 우대 금리 적용해서 삼 퍼센트 이율로 가입 도와드릴게요. 일 년 이내에 해지하실 경우에는 금리 우대 적용이 취소될 수 있어요. 이 부분 꼭 알아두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응용 대화문 적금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알아두면 쓸모있는 한국 문화 그리고 말랑말랑 찰떡 팁을 가지고 돌아올 텐데요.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